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보기 힘들어서 제가 업비트 차트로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이고요. 크리스마스입니다. 제가 이렇게 크리스마스인데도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또 남겨주셔서 시바이누 급하다고 영상 촬영해달라고 요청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촬영하고 있는데, 시바이누 보시면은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얘는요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잖아. 추세 절대 깨지지 않았고 세력들이 작업지를 시작한 이래로 전혀 추세 이탈 없이 새롭게 상승 채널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도 정말 나이스한 타점 나오죠. 이 타점 무슨 타점이야? 새롭게 세력들이 십이월 달 들어서 돈이 거하게 들어와 주고 작업을 다시 한번 시작하는 과정에 있어서 상승 채널을 새롭게 쓰는데 이 채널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고 저점과 고점 계속해서 높여가는 패턴, 특히 이 패턴상 지금 저점 구간에 왔죠. 이거를 보통 추세를 먹는 매매라고 하죠. 추세 매매. 이 추세 매매의 저점 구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너무 겁먹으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최근에 시장이 약간 루즈해지고 지루했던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시바이누가 왜 이렇게 안 올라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 계셨을 거야. 이때 이렇게 펌핑이 나와주고 다시 한번 재펌핑 나와주는 구간에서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그 기대를 저버리는 음봉이 나오면서 조금 불안하게 흔들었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시겠지만 절대 고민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세력이 한번 쳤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친 세력들도 과연 다 이탈했을까? 절대 다 이탈하지 않았다. 만약에 세력이 전부 다 이탈하고 이날의 음봉이나 이날의 윗꼬리에서 다 털어먹고 나갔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이 구간까지는 꼬라 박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꼬라박지 않고 계속해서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차트 만들면서 새롭게 패턴 써나가고 있다고요. 이 패턴을 왜 만들까? 다시 한번 해먹으려고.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이런 애들은요 지금 주봉상도 너무나도 매끄러워요. 주봉 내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패턴 나왔죠? 장대양봉으로 세력의 알림, 신호탄을 쫙 쏴준 다음에 옆으로 기어가는 흐름들, 이런 패턴 제가 상당히 좋아한다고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어요. 성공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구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정말 크리스마스 선물로서 가져가셔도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근데 제가 단순히 이 시바이누 그냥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일단 매크로 환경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 블랙록이요 이천이십사년 일월 삼일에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천만 달러 매입한다고 해요. 이 말인 즉슨 일월 십일에 지금 베팅 시장은 일월 십일일 이티에프 승인 날짜로 예측하고 있는데 이런 승인을 기대하고서 시장으로 돈이 지속적으로 들어온다라는 거고 이천이십사 년 돈 복사 파티라는 거지. 자, 거기다가 우리가 발라먹을 대상이 좀 생겼어요. 좀 나쁜 말이긴 한데 이천이십사 년에 비트코인 암호화폐 사용자 수가 팔억 명, 구억 명까지 추가적으로 증가할 거라는 그런 예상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기준으로는 한 오억 칠천만 명 정도 되는데 현재 그 구간을 넘어섰죠. 이천이십사 년에는 점프해서 팔억, 구억까지 간다고 하니까 신규로 들어오는 그런 개미들이 정말 어마어마하다라는 거고, 우리는요, 이 신규 진입 개미들보다 훨씬 더 뭐가 있어요? 짬이 있다. 짬 플러스 노하우가 있잖아요. 훨씬 더 차트도 잘 본다고요. 그래서 이런 노하우들로 신규로 들어오는 개미들을 조금 발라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다. 이렇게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제가 발라먹는다고 해서 이 구간에 들어오는 개미들이 돈을 못 버냐? 그건 아닙니다. 시장이 다 같이 올라가면 다 같이 돈을 벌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이 개미들보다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자리에 있죠. 짬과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돈 복사 파티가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어요. 자, 거기다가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이 자료. 고래 세력의 지갑 보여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끝자락부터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고 있다. 얼마나? 십억 달러나. 이 십억 달러가 하나로 추산하면요, 여러분 일조 원이 넘는 수치거든요. 아니, 이 고래 세력이, 이 큰손 세력이 바보라서 이렇게 비트코인이 연 고점을 경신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담을까? 아니라는 거지. 이런 세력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비트코인이 날아갈 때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날아가는 거 알고 계시죠? 우리는 이런 타점을 발라 먹으면서 세력들의 픽과 이런 힘, 돈을 조금 이용해 먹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는 매크로 환경, 거기다 차트, 모든 게 딱딱 맞죠. 근데 제가 이 차트나 환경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시바이누가 어디에서 어디로 돈이 이동하고 있는지 그 환경을 조금 트래킹 해보자. 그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승률을 폭발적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몰라서 매매를 못해서 돈을 잃는 걸까요? 전혀 아니에요. 이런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를 추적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이 부족해. 이런 거 하나하나 추적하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노동이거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만 잘 추적해도 차트와 더불어서 매크로 환경, 세력들의 어떤 픽과 이동까지 우리가 추적할 수 있다면 승률과 수익률 자체를 진짜 파워풀하고 드라마틱하게 끌어올릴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수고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간 단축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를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여러분들은 그냥 입만 벌리셔라. 제가 수익 꽂아드리겠다. 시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